1997년부터 1998년까지 5대 회장으로 재임한 한국외국어대학교 경영학과 명예교수 정윤입니다.
저는 1998년도에 한국경영정보학회 6대 회장을 지낸 한국외국어대학교 명예교수 정인근입니다.
1999년 학회 7대 회장을 역임한 이승호 박사입니다. 그 당시 한국전사원 연구원으로 봉직을 하고 있었고요.
안중호입니다. 2000년에 제8대 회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2004년 12대 회장 카이스트 이재규 교수입니다.
2006년도 제14대 학회장을 맡았던 한국외국어대학교 지금은 명예교수인 이주원입니다.
2008년도 경영정보학회 회장을 맡았던 중앙대 김성만 교수입니다.
2009년도에 17대 회장을 지낸 경희대학교 김상국 교수입니다.
저는 2011년에 제19대 회장을 맡은 단국대 경영학부 오재인 교수입니다.
카이스트 경영대학의 한인구 교수입니다. 2012년에 이제 경영정보 회장을 맡아서 또 아주 우리 회원님들과 즐거운 활동을 했었습니다.
2015년에 한국경영정보학회 회장을 맡아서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의 이호근 교수입니다.
내가 85년도에 서울대학에서 경영학회에 처음 참여를 해서 학회 발표를 한 다음에 경영정보학을 순수하게 고민하고 또 마음을 모으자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학회를 만들어 보자는 생각들을 잠깐 이야기를 했었죠. 경영과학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경영과학회에서 발표도 하면서 나중에 제안이 경영과학회 내에서 MIS 연구회를 만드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주문이 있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떤 갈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MIS만 하는 학회가 필요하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에서 학회 설립 준비를 했었고, 그 설립을 하면서 처음에 저희들 그 MIS를 전공한 교수들의 수가 그때 적고 되게 젊기 때문에 외부에서 회장님들을 모시고 한 300까지는 외부 MIS 비전공자들을 모시고 도움을 받아가면서 학회를 발전시켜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영과학회의 테두리 내에서 MIS를 하게끔 길을 터줬죠. MIS 연구회라는 것이 경영과학회 속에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었고, 그때 외국어대학의 정인근 교수님이 그 MIS 연구회 회장을 겸임하고 계시면서 내부적으로 물밑으로는 이제 그 MIS 학회를 독립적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한 분들이 정인근 교수님, 정윤 교수님, 그리고 그 NCA에 계셨던 분들 정일주 박사님이라고 NCA의 본부장인가 고위직을 맡고 계시던 분이고, 그리고 또 NCA의 이승호 박사님이 계셨어요. 고려대학에 계시던 서남원 교수님을 초대 학회장으로 옹립을 하고 그때 이제 창립총회를 했었습니다.
교수님, 정인국 교수님, 그리고 저희 이제 서 교수님, 서남원 교수님하고 같이 모이셔서 얘기를 하시고 나서 그러면 뭐 학술 행사는 어렵더라도 한번 여름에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창립총회라도 한번 하자. 그런 말씀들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89년 8월 23일인가 하여튼 8월 13일인가 하여튼 8월 중순경이에요. 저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의도 정경 창립총회 겸해서 뭔가 이렇게 모임을 했던 것이 저는 그렇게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뭐 서일 교수님은 DSS, EIS 이런 것들 이제 용어를 많이 선전 좀 하셨고, 중앙대학교 김효숙 교수님, 홍대 이수철 교수님은 BPR의 선구자하셨고, 그다음에 이재 교수님은 당시에 이제 아주 새로웠던 전문가 시스템을 들고 나오셔가지고 아주 AI 시대를 이제 개막을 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맡으셨었고, 그외에 정인 교수님은 전략정보 시스템 쪽을 좀 많이 강조하셨던 것 같고, 나중에 이제 e-business 쪽으로 옮겨지셨지만, 뭐 건국대학교 이국 교수께서는 데이터베이스 쪽으로 상당히 또 관심을 가졌었고, 정인 교수님도 데이터베이스 관심을 가졌습니다. 저는 이제 시스템 분석 설계, 상당히 그 소프트웨어적 기술적으로 이제 접근을 했던 이제 기억이 나고요.
봄학술대회는 순수 이론을 중심으로서 발표를 하기로 하고, 가을 학술대회는 이론보다는 현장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문제점이라든지 해결책 이런 것을 모아가지고 사례 발표를 하는 세션으로서 구성하기로 방향 결정을 내렸습니다.
Publication, proceeding 이런 걸 하는데 우리 학회가 로고가 딱 정해진 로고가 없어서 로고를 만드는 일이 중요했었어요. 한국이라는 걸 상징하는 태극기 문양하고 그 다음에 그 태극기를 모양 있게 담을 수 있는 다이아몬드형의 프레임을 썼고, 그리고 태극기의 형상만 사용을 하지 색깔은 사용을 안 하기로 하고, 그 다른 한쪽은 태극기 문양, 또 다른 한쪽은 IT 애플리케이션을 의미하는 모양을 상징하는 거를 집어넣었었어요. 색깔은 우리 학회가 딱 정해진 색깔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dark green으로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dark green을 썼고, 학회지 바탕색은 회색 톤이 나는 그런 색을 사용을 했었어요.
학술지를 창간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학술지가 창간이 되고, 또 그러면서 2, 3년 지나서는 또 제2학술지 실무자를 중심으로 하는 논문을 발표할 기회를 주자는 의미에서 경영정보학 연구 이외에 Information Systems Review를 또 창간하게 되었습니다.
99년 6월 이승호 회장님 때였고, 그 준비 작업은 1년 전인 98년 봄 정인근 회장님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경영정보학 연구와는 차별화해서 practical하게 하는 것이 어떤지, 편집위원 절반은 언론계, 업계 등 현업으로 채우고, 또 글로벌 저명 CEO, CIO는 invited paper로, 또 저널 명칭도 영문으로, 그리고 글로벌 CEO invited paper도 게재했는데요. 그 당시 우리 분야의 아이콘이었던 빌 게이츠, 그리고 그 당시 여성 CEO로 유명했던 칼리 피오리나 두 분께 무작정 이메일로 요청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두 분 모두 흔쾌히 보내주셨고, 두 편을 쭉 리뷰해보니 칼리 피오리나의 그 원고가 더 좋아서 싣게 되었습니다.
김성근 교수님이 학회장 KMIS 회장하실 때 제가 이제 그 경영정보학 연구 편집위원장을 2년 동안 맡아서 했는데, 그때 경영정보학 연구를 이렇게 지금 현재 APJIS, Asia Pacific Journal of Information System, 이제 SSCI 등재를 목표로 학회 그 학술지를 영어 저널로 변경을 했고, 그때 이제 KRAIS 멤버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스코퍼스에 등재하는 정도까지.
MIS 연구회를 시작을 할 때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전산원에서 이제 전산원 회의실에서 사실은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그 이후 한 초창기에 상당 기간 한 수년 동안 전산원이 실질적인 secretary 같은 노릇을 좀 했었어요. 5대 정윤 교수님 그 시대에 최초로 학회 사목을 열었어요. 그 장소가 서초구에 있는 벨타워 비즈니스텔이라는 오피스텔이었고, 6대 정인 교수님 때 그 바로 옆에 있는 석탑 오피스텔이라는 오피스텔로 조금 더 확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오피스텔이 근처에 BC카드 본사가 있어서 우리가 통상 BC카드 근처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지방에 계신 교수님들하고 같이 한꺼번에 자주 모일 수 있고 학회가 조금 이렇게 반석에 좀 좋은 사무실 환경을 좀 갖췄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알아본 참에 2004년도에 그 용산의 KTX가 4월 달에 개통이 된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여기 지금 있는 현재 위치에 그때 마침 신축 오피스텔이 하나 나온 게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회장님들이 임기가 1년이기 때문에 자기 임기 내에 할 일 위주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년 앞을 내다보는 국제학회를 유치한다거나 유치해놓은 학회를 5년 후에 개최한다거나 이거는 한 단위 회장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5년간의 회장들이 같이 활동하는 식의 그런 장기발전위원회를 만들게 됐죠.
처음에 비공식적으로 시작한 KRAIS가 결국 LGCNS의 도움을 받으면서 좀 공식적인 워크샵으로 발전을 하면서 사실은 스케일을 키웠고, 그 커진 스케일 때문에 우리 학회의 그 영어 저널이 성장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많이 받았고, 우리가 그 PACIS라든가 또는 ICIS도 서울에서 개최하지 않았습니까? 국제학술대회를 한국에서 개최하고 운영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고,
AIS 학회에서 Korean chapter가 우수 챕터로 매년 선정되고 있습니다.
Pacific Asia Conference on Information System, 그걸 2013년 제주에서 할 때, 그때도 제가 conference chair를 맡았는데, 그때 이제 KRAIS 멤버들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그리고 나중에 그 우리 이재규 교수님이 AIS president가 되는데도 사실은 KRAIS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
근데 제가 2012년 회장이 되면서 이제 영남지회, 호남 제주를 묶어서 호남 제주지회, 중부지회, 중부는 이제 충청 강원인데 그 세 개 지회를 만들고 지회장님과 또 지회 조직을 만들어서 일단 각 지회별로 한 번씩은 이제 워크숍을 하자. 그래서 그런 지회와 워크숍이 시작이 돼서
2004년에 대우정보 시스템의 박경철 회장님을 우리가 부회장님으로, 산학협력 부회장님으로 모셨는데, 박경철 회장님이 전면적으로 다시 재개발해 주겠다. 그래서 아주 체계 있게 아주 여러 가지 필요를 다 반영해서 개발해서 지금까지 우리 학회가 필요한 정보를 다 담을 수 있는 그 틀이 마련됐습니다.
온라인 투표제를 처음 도입해서 일단 후보를 내고 후보가 공약을 내고 온라인 선거를 한다. 전체 회원들이 투표하는 전통이 만들어져서 회원들한테는 이제 공약도 알리고 참여의 기회를 드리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도 컴퓨터와 관련된 거를 상당히 중점을 두고 하셨어요. 서 교수님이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우리나라 MIS 쪽에 많은 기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영정보라는 강의가 있었어요. 근데 서 교수님이 <laughs> 쓰신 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용으로 봐서도 상당히 General System Theory를 중심으로 해서
저는 두 분이 아주 생각이 많이 납니다. 한 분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김효철 교수님, 학장님, 국회의원님 <laughs> 이 생각이 나고, 김효철 교수님이 그때 국회의원을 하시면서 민주당 내에서도 실질적인 의사결정을 그분이 많이 하셨어요. 즉 ISBN 그 망이라든가 그 시분할하는 allocation 하는 문제라든가 그런 역할을 많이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순철 교수님이세요. 이 BPR을 우리나라에서 실행하고 정착하는데 그 시스템 자체를 갖추는데 경영 컨설팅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우리 선배들의 노력을 후배들이 항상 기리는 그러한 풍토가 조성되었으면 좋겠다.
경영정보학회 화이팅! 한국경영정보학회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화이팅합니다.
한국경영정보학회 화이팅!
Go KMIS!
한국경영정보학회 나가자!
한국경영정보학회 파이팅!
우리 경영정보학회 화이팅!
한국경영정보학회 화이팅!